하, 너무 길어졌었는데요. 그래서 이, 이 성경은 전부 다 그 상징적인 상징으로 말을 했기 때문에 그 상징을 다 어, 너무, 뭐, 너무 많죠. 그거를 다 많이 알수록 이제 해석을 하기가 쉬운 건데, 아무튼 그래서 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그, 그 계약인 걸 어떻게 해요. 사단과 하나님이 그런 식으로 하기로 하는. 그래서 살아야 되는데 그 정도가요. 아무튼 그래서 그러니까 좀 어렵다고만 생각하시지 마시고 하나님이 십자가 희생해 주신 그런 거를 생각하면 음, 어려울 게 좀 없죠. 그래서 어, 하나님한테 감사하는 마음을 먼저 맨 앞에 갖고 시작을 하면은 좀 덜 어려우실 거예요. 아무튼 간에. 그래서 모든 여기 나오는 모든 사람 이름들이, 사람이나 모든 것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 진리를 설명하기 위한 도구들이에요. 그 도구들이기 때문에 그 도구들은 사용하는 존재들이 이걸, 이 역할을 이걸 맡길 수도 있고 저걸 맡길 수도 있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이름은 여러 가지 모세 뭐 여러 가지 있었지만 그 사용할 존재가 그 맡기는 게 자기 그 할 일이 되는 거거든요. 여기서 모세라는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를 모세라는 이름을 갖고 와서 붙인 거예요. 그래서 그 상징을 그렇게, 또 그러니까 딴 사람도 그렇게 할 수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중에 말하지만 어, 삼손도 어, 그런 식이고 이제 그런 식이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모세 얘기를 했지만 모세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를 바꿔서 어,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바꿔서 생각만 하신 것도 전부 이것도 은혜예요. 저는 그거를 처음에 그거를 예, 모세가 예수 그리스도 상징이었구나. 그 단, 간단한 거를 아는데도 얼마나 어, 참 그랬었는데 힘들었는데요. 아무튼 그래서 아, 아, 어, 이, 이, 이 비, 저 여러 가지 사람이 나와도 내용은 한 가지라는 거죠. 어저께 금 육백 세겔이나 지난 저기 뭐, 어? 은 사백 세겔이나 무슨 뭐, 어? 은 오십 세겔이나 그 금액 숫자는 틀려도 내용은 똑같은 십자가 희생이라 그랬죠.
그거나 마찬가지로 이 저기 뭐야 내용은 다 똑같고 그 사용하는 그 존재 그 알아들으셨죠? 그래서 이거 갖고 시간을 너무 끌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그래서 그 그래서 어 그 그래서 그 모세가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거기서 십자가를 해, 희생을 하셔서 벌써 이거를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다윗이 거기서 음, 자기 백성들을 어, 진리하는 백성들하고 올라가서 이제 거기서 할 수가 있는 거야. 그 자바흐라는 희생, 여긴 제사라 그랬지만 어, 음, 죽이는 죽이는 내용, 죽이는 거야. 뭘 죽이냐? 그 제사라고 표현을 했는데 그 죽여서 그거를 어, 보여준다는 뜻이거든요. 그 알한테 이걸 했다, 했다, 했다. 그래서 통과, 통과, 통과 이러는 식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내용을 하는 거지 이거는 제사가 아니에요. 그래서 아무튼 간에 거기서 그 그런 진리를 띄어서 이제 하늘로 쉽게 올라갈 수 있게 하는 하는 할 수 있는 그 행위를 할 수 있는 방을 마련해 주신 게 어, 바로 모세가 광야에서 벌써 십자가 희생을 하셨을 때 벌써 그때 기브온 산당에 거기 마련돼 있었다. 그거를 진리를 깨달은 사람은 그때 아는 거다. 그거죠. 바탕은 벌써 해놓으셨는데 진리를 깨닫는 사람은 그때 그때 그 깨달았을 때 안 거예요. 가진 거예요. 그때. 못 깨달으면 못 가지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 못 가는 거죠. 깨달으면 거기 가는 거죠. 그래서 어, 어, 이십구 절이 그런 내용이에요. 그러면 이제 삼십 절을 보자고요. 삼십 절은 다윗이 여호와의 천사의 칼을 두려워하여 감히 그 앞에 가서 하나님께 묻지 못하더라. 이 율법을 자꾸 보고 있으면요, 끌어올라요. 끌어올라요. 부글부글. 아무튼 이제 진리로 보자고요. 다윗이 천사의, 여호와의 천사의 칼을 두려워하여 이랬는데 여호와의 천사가 누구예요? 여호와의 천사는 여호와께서 말라크로 보내신 그 사명을 띤 천사 예수 그리스도죠. 그러니까 다윗이 예수 그리스도의 칼을 두려워하여요. <laughs> 칼 아시잖아요. 진리. 그러니까 이거는 그 뜻이 아니라 다윗이 예수 그리스도의 칼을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다윗이 예수 그리스도의 칼로, 다윗이 예수 그리스도의 칼로, 다윗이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라는 어, 진리로 그 다음에 뒤에는 뭐냐면 두려워하여. 두려워하여라는데 야레죠. 두려워하는 건 두려워, 두려움이라는 두려워, 야레. 그게 사단 이름이에요. 그냥. 지금 많이 이름도 다 여러 가지잖아요. 이, 이 장소 이름도 그렇게 여러 가지인 것처럼 이 사단 이름도 수가 없이 많아요. 근데 이 야레가 두려움, 두렵잖아요, 사단이. 그래서 이것도 사단이에요. 야레, 두려움 이런 게 나오면 사단 이름을 나온 거예요. 말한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예수 그리스도의 칼로 사단 이렇게 되는 거야. 사단에게는든지 이제 말이 나오겠죠. 두려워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다윗이 어 그 저기 뭐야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산출하신 그 진리로 어? 그다음에 야레라는 그 사탄이라 그랬죠. 야레라는 사탄 그 앞에 가서 그 자기 백성들이 그 앞에 가서 묻는 거, 이제 그 후를 좀 말하는 거죠. 이런 이제 이런 내용을 하고 나서 이제 다시 백성들하고 이제 다시 이제 다윗이 왕 왕의 그 자리로 어, 자리에서 이제 일하는 내용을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어, 그 그때의 내용을 말하는데 다윗이 어, 그 자기 저, 다스리는 자기 백성들한테 이렇게 구, 구원받는 거잖아요. 지금 구원받았잖아요. 그러니 이제 그 구원받은 대로 잘 하나님의 뜻대로 잘 해야겠죠. 그러니까 지금 그 내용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천사의 칼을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다윗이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산출해내신 그 칼, 칼로, 진리로 두려워하여가 아니라 바로 그 사탄, 사탄의, 사탄, 감히 그 앞에 가서라 그랬는데 사탄 앞으로 가는 거, 사탄 쪽으로 가서 사탄 다시 율법을 들여다보는 거, 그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그쪽으로 가서 하나님께 묻지 못하더라 하는 거는 여기 하나님께 묻지, 하나님이라 그래서 엘로힘이라 그랬어요. 엘로힘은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그 밑에 이십이 장이 나왔죠. 설명을 하기 전에 이거 먼저 보여주면 더 저기 그 뜻이 빨리 이해가 되실 것 같아서 그래. 이십이 장을 보면 다윗이 이르되 이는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이요 이렇게 말했거든요. 여기서 이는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이요. 그래서 여기, 여기서 여호와 하나님 할 때 하나님도 엘로힘이에요. 똑같이. 이, 이 삼십 절에 나온 하나님도 엘로힘이고 이 이십이 절 일 장에 일 절에 나온 이 여호와 하나님 할 때 하나님도 엘로힘이에요. 그래서 똑같은 하나님인 줄 알지만 엘로힘은 하나님만 엘로힘이라 그러는 게 아니에요. 신들을 엘로힘이라 그러기도 하고 다른 신들, 사탄도 엘로힘이라고 이렇게 말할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엘로힘은, 그러니까 우리의 이 그 하나님, 이 하나님은 여호와라는 그 이름을 붙이시거나 아니면 앞에 관사를 붙이거나 아니면 다른 그, 그 형용하는 그 하나님에 맞는 그 단어를 붙이거나 그렇게 해서 엘로힘을 같이 붙이면 그게 여호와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지금 이 밑에서는 여호와 하나님이라 그랬죠. 그냥. 그래서 그렇게 정확히 말해줄 때도 있고 그걸 바꿔서 말할 때도 있고 그런 거예요. 근데 이 위에 있는 엘로힘은 하나님이라 그랬지만 바로 사단을 말하는 거예요. 사단이 그 위에 올라갔을 때 그 이름, 그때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붙었었거든요. 제일 높았었으니까. 그거를 지금 그대로 따서 말을 할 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그 사단 앞에 가서, 그 율법 앞에 가서 하나님께 묻지 못하더라 이게 아니라 그 사단의 이름, 그 알이라는 그 신, 그 다른 신의 그 그쪽 앞으로 가서 따르걸, 이 묻지 못하더라, 묻지 못하더라 이랬는데 다라시라 그래갖고 찾아가서 따르다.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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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교제를 하려 그러는 내용 있죠. 그럴 때 다라시라는 단어를, 다라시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게 그거예요. 그렇게 못하게 하더라. 다윗이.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또 한 번 들으시면 아실 거예요. 제가 두 번씩 하기가 너무 이제 그런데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이 이십일 장이 끝났지만 요 결론이 이십이 장 일 절에 있어요. 왜 이거를 저기 장을 나눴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요거는 이십일 장의 연결로 아주 어, 답 같은 식이에요. 요걸 요까지만 하고 어, 이십일 장을 마무리 짓게요. 이십이 장 일 절이에요. 다윗이 이르되 이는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이요. 이제 아까 그 내용을 다 하고 사람들 못 가게 하면서 그, 그쪽 그 율법적으로 못 가게 하면서 이제 결론을 말해주는 거야. 다윗이 이르되 이는 이는이라 그랬지만 제라 그래갖고 어린 양이에요. 그냥 이걸 말씀드릴게요. 이 어린 양 때문에 나온 이는 이거 이 그건데 그거를 나중에 그냥 이는 저는에 그냥 써버리는 거죠. 그렇지만 맨 처음에 유래 시작된 그 기원은 기원이라고 말하는 시작은 어, 제 어린 양이라는 뜻으로 어, 나온 단어예요. 제 어린 양. 다윗이 이르되 어린 양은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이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예수 그리스도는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이요. 그렇게 말한 거예요. 이는 또 제예요. 또, 또 어린 양은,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이스라엘의 번제단이라 하였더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스라엘의 번제단이래요.
여기서 이 이쪽으로 가는 요 속에 이걸 여기가 다 번제단이거든요. 이름은. 이쪽으로 가서 이 속에다가 우리가 아포크테이노 죽음을 하고 있죠. 죽음을 하고 있으니까 그것도 번제단으로 생각을 한 거예요. 그 저기 죽은 걸 띄워주는 거. 그런 식으로 주, 주는 거잖아요. 저기 저기 제사들도 어린 양을 어 하여튼 그런 게 올려놓는 게 제사 제물들이잖아요. 지금 우리 죄를 띄어서 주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요거를 다 번제단이라는데 이 뒤에 있다는 거죠, 지금. 그래서 이, 이건 예수님의 번제단, 저기 예수님의 그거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번제단, 이스, 이스라엘의 번제단. 이스라엘도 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이름이에요. 나중에 또 그것도 하지만. 그래서 올라미즈베아라고 그래갖고 어, 그 번제단이라. 그러니까 이, 이는 아까 말한 그 저기 이 장소는 이 장소가 바로 음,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이고 거기가 바로 이스라엘의 번제단이고 거기가 바로 어, 거룩한 성전이야. 그게 결론을 말해주는 게 이십이 장 일 절이에요. 왜냐하면 그러니까 니네들은 이쪽으로 가서 교제하지 마. 여기가 하나님의 곳이야. 그거를 말해준 거예요. 그만할게요.